와, 지포 렉스턴이 출근하니까 있어서 한번 찍어 봤습니다. 야, 우와, 차 크기가 엄청나게 큽니다. 따다다다. 야, 뒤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 머플러는 표시가 안 되어 있구나. 그리고 옆에 뒤에서 보면은 산타페, 모하비, 지포 렉스턴이 있는데, 어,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모하비랑 더 커 보이기도 하고 비슷해 보입니다. 산타페는 이 차에 비하면 너무 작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보자. 아닌가. 아무튼 실내는 불이 안 켜지노. 아, 이게 아니네. 실내는 이런 식으로
차량 주행 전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세요.
야, 되어 있고, 계기판도 어, 컬러 디스플레이네요. 내비게이션도 이렇게 크고, 센터 fascia도 사륜이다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브라운 시트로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, 아, 다 괜찮네요. 이야, 차 좋다. 일단 이 차는 뭐 쌍용이라는 브랜드를 가지고 나왔지만은 뭐 렉스턴 명품 차입니다. 그래서 렉스턴 스포츠, 렉스턴 스포츠 칸 등등 다른 모델도 이 베이스로 하는 모델도 많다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고객님들의 차를 좀 오래 타시고 그렇게 하실 것 같은 경우에는 이 지포 렉스턴도 정말 좋다 보시면 됩니다. 옆에 산타페가 있는데 산타페보다 훨씬 크고 내나 모하비보다 사이즈랑 거의 차이 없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단 승차감은 제가 직접 못 타봐서 아직 확인은 못 했는데 제가 봤을 때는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만약 시승하게 되면 그 부분 녹화해 볼 거고, 아무튼 이쁘고 묵직한 남자다운 차, 좀 차를 오래 탄다고 하면 한번 추천드리는 차입니다. 왜냐, 쌍용은 가격 방어가 좀 잘 안돼서 그런 부분이고, 그나마 이 렉스턴은 괜찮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리뷰 끝!